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겁수TV입니다. 오늘 할 것은 클래시미션 2편. 네, 건물 덱으로 이기자. 네, 제가 이렇게 부루마블 덱을 짰습니다. 일단 건물 덱인데 all 건물 하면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스펠은 로켓이랑 감전, 그 다음에 요즘 버프 먹은 얼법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let's go. 따따따따따따 뜬. 자, 교관아, 내가 오늘 물량에 참교육을 시켜주겠다. 물량이란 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은 천천히 로켓 날릴 필요는 없거든요. 천천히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 아파. 안돼, 박격포! 네, 건물 덱의 약점으로는 독밖에 없어요. 네, 아, 독. 독deck에 좀 많이 약하고요. 호그라이더는 그냥 씹어버립니다. 안돼! 좀만 더! 좋았어. 자, 이제 부루마블을 건설한 겁수, 짱. 고블린까지. 자, 이제 해골 무덤까지 한번 깔아, 아, 창고블린 뒤에 가야 되는데. 이거까지. 자, 부루마블 3개 건설하였습니다. 일단은 자이언트가 있기 때문에, 오, 벌써 저만큼? 어우, 자이언트. 안돼, 자이언트. 자이언트! 아, 이게 자이언트한테 녹아버리네. 아, 빡세다. 일단 한 개 털어버리자. 일로 오시고. 오케이. 자, 바로 부루마블 덱 3크. 자, 빨리 1분 타임부터 제가 엄청 유리하거든요. 얘가 지금 교관이 독을 안 들고 와가지고 엄청 유리합니다. 네, 독을 안 들고 와서 엄청 유리합니다. 아, 미니언 패거리가 있군. 다 녹아버리는데? 하지만 감전 습습이가 있다고. 뒤에서부터 천천히. 부루마블 부루부루부루부루마블 인페르노로 와라. 부루부루부루부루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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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 부루부루부루부루마블 지지지지. 한대. 아, 제발 때리지마. 한대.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야마떼. 오케이. 자, 엄청나죠, 물량. 지금 호구 한 대도 못 때리고 녹아버리죠? 거기다가 얼법까지 내버리죠? 미쳤죠? 아, 다 녹아버렸어. 괜찮아, 괜찮아.
가라! 나의 부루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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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루마블. 야, 많이 모으기 지렸다. 거기다 바바리안 오두막까지. 이야! 이야! 와우! 와, 대박. 네, 여러분들. 제가 건물주였습니다. <laughs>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은 고블린 오두막이랑 해골 무덤 깔지 일단 깔아봅시다. 자, 아처 쪽으로 얼법을 천천히 뽑고 이득 받죠? 아, 무덤 너무 약해. 아, 근데 독만 없으면 이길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 독에 다 녹아가지고 독덱에 엄청 약해가지고. 네, 이 덱이 독덱이 엄청 약합니다. 네, 이 덱이 독덱한테 엄청 약해요. 호그덱에는 엄청 셉니다. 뭐 허그는 그냥 발라버리죠. 짜짜짜짜짜짜 짠. 아처 혼자 또 지랄을 하다가 죽었습니다. 가라 나의 턱주가리. 올랄랄랄라 울랄랄라. 가라 나의 턱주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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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주가리. 아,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아, 이 덱이 그리고 화산 약해요. 물량이어가지고. 아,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나에게도 이런 일이. 아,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일단 한 개 털어버리고. 군대 영창, 군대 영창. 아! 군대라니, 군대, 군대라니, 군. 자, 건물주 겁소TV. 난 알고 보니까 건물주였다. 난 이 땅의 건물을 다 샀지. 바로 3크 털어버리기. 나의 부루마블 플레이는 항상 완벽하지. 얄랄라. 자, 아무것도 못하는 자이언트 쌍 바이 턱주가리. 가라 턱주가리 부대 끝. 이렇게 야심차게 클래시미션 2편 건물 덱으로 승리하라. 네, 여러분들 이 덱 꼭 써보세요. 이 덱을 쓰면 저처럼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헤, 건물. 네, 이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